우와, 일 킬로미터 나왔다. 지리산 이후로 산에 안 가다가 이 주 만에 왔는데 일 킬로미터 만에 영혼이 탈탈 털렸습니다. 좀 녹았다 얼었다 해서 이 해빙기에 볼 수 있는 그런 빙판길이고 아직은 아이젠은 안 차도 될 것 같습니다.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 여기로도 끝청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독주골, 독주폭포 코스예요. 슬프게도 여기 오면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야 합니다. 까마귀다. 눈이 좀 있네요. 아이젠을 할까 말까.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
적어도 이 폭포 소리가 안 들릴 때까지는 올라가야 합니다. 물소리가 커졌으면 커졌지 이 줄어들 생각을 안 합니다. 아, 설악폭포 이후로 대청봉까지는 더 경사가 심해집니다. 약간 이런 결이 이제 오색, 그리고 중산리, 그리고 영각사에서 남덕이 올라가는 길, 다 비슷한 길인 것 같아요. 오색에서 제일 힘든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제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? 굉장히 빡시게 올랐다가 어, 라스트 영 점 오 표지판이 나올 때쯤부터 좀 완만해집니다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자꾸 까마귀들이 절 비웃는 것 같아요. 기분 탓인가? 여기 경사 구간이 평균 삼십 도로 지도에는 나와 있는데 이제 그건 평균적인 거고, 이 구간만큼은 이 칠십칠 도 티익스프레스의 경사도입니다. 올라갈수록 눈이 생각보다 많아요. 짜잔. 저기 중청대피소가 보입니다.
이제부터 좀 좋은 길이에요. 육 다시 팔, 천사백구십이, 한 이백 미터 좀 더 올라가야 되네요. 어, 여기 진짜 영 점 오 표지판이 나왔어요. 이제 뭐 그냥 좀 무난하게 올라가는 정도? 그래도 쉬운 건 아니죠. <laughs> 지리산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자막 넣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숨이 차서. 이건 설악산 샹들리에. 오, 오. 눈이 녹아가지고 미끄러워요. 왠지 조망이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역시 조망이 좋습니다. 와, 정봉산. 너무 힘든데 동영상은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예쁘기 때문이죠. <laughs>
안 부럽다고 난 부러운.
와, 대박입니다. 정말 정말 대박. 와, 미세먼지는 좀 많아요. 와. 대청봉! 대청봉이에요. 천칠백팔 미터. 아, 그리고 와, 여기는 미세먼지 그렇게 많이 안 심하네요. 이 속초 시내가 보이고, 그리고 권금성, 울산바위, 저기 공룡능선, 그리고 대간길이죠. 아, 여기 중청, 여기 서북능선길, 저 끝에가 기땡이청봉, 뭐 그런 안산, 뭐 그런 것들 같아요. 지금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. 전 나이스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. 대청봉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화채봉, 저기 화채봉이고, 여기 공룡능선입니다. 이게 제일 밑에 신선대 해가지고 저기 쭉쭉쭉쭉 해서 제일 높은 데가 일이칠오봉, 그리고 옆에 범봉, 아이고 저 마등령이라, 그리고 저쪽으로 쭉 대간길이 이어집니다. 중청으로 가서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고 오늘 베이스 캠프인 소청대피소로 갈 겁니다. 그리고 중청 대피소 앞에 공터에 있으면 이 국립공원 씨씨티비에 나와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저기서 한번 인증샷 찍어 볼 거예요. 어, 뭐야, 완전 꽁꽁 얼었어. 저는 이제 소청으로 갑니다. 한 1시간 안에 도착할 것 같아요. 무슨 약간 황태덕장 느낌? 안녕.
오늘 코스에서 가장 하이라이트, 아주 조망이 좋은 조망 맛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이 표지판이 있는데 지금 아예 안 보여요. 여기가 올라오려면은 엄청 힘든 구간인데 내려갈 때는 좋은 풍경 보면서 갈만해요. 여기 대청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 중청 보이고요. 그리고 저게 끝청. 그리고 요 서북능선 따라서 저 기대기청봉 희미하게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용화장성. 그리고 용화장성 자세히 오시면 여기 소, 어, 그, 어, 소청대피소, 소청대피소가 보여요. 그리고 이 길은 이제 여기가 비선대고, 아니, 아니, 신선대. 신선대 따라서 요렇게 쭉 공룡능선 타고 마등령 갔다가 저기 너머로 황철봉, 이 대간길입니다. 제가 다음에 와야 될 구간입니다. 그리고 여기 울산바위, 이 속초 시내, 그리고 바다고요. 그리고 멀리 미세먼지. <laughs> 네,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눈이 굉장히 많습니다. 와, 대박. 이 앞에 보이는 게 소청이고 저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소청대피소예요. 와, 진짜 풍경이 혼자 오면 아쉬운 게 이런 걸 공감해줄 사람이 없어서 혼자 오면 약간 이건 아쉬워요. 이제 사백 미터만 가면 대피소에 도착을 합니다. 아, 배고파요.
내일은 이 길을 다시 올라와서 이제 소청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희운각 쪽으로 내려갈 계획이에요. 여기 올라오는 게 진짜 또 힘들죠. 벌써 왔어요, 소청대피소. 눈 쌓인 거 봐봐. 소청대피소입니다. 지금 세 시 오십칠 분, 거의 네 시 돼서 도착했습니다. 좋은 분들을 만나서 저녁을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너무 아름다워요. 아직 완전 깜깜해지지가 않아가지고 저기 금성도 보이고 저기 불빛은 아마 봉정암 불빛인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<laughs> 소청대피소는 설악산에서 제일 최근에 지어진 대피소라서 시설이 깨끗해요. 화장실도 깨끗하고. 그리고 여기 창문에서 보이는 이 풍경은 안 보이지만 용화장성이에요. 오늘 이 멋진 곳에서 일 박 묵고 갑니다.